추간판탈출증. 오늘은 흔히 허리 디스크라고도 불리는 추간판 탈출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기전. 추간판은 척추뼈 사이에 위치한 젤리 형태의 구조물입니다. 갑자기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잘못된 자세를 장시간 취할 경우 추간판을 둘러싼 막이 터지며 안에 수핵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튀어나온 수핵에 의해 신경근이 눌리게 되면 증상이 발생합니다. 2. 증상. HNP의 주된 증상 두 가지는 요통과 다리가 저린 방사통입니다. 어떤 신경근을 침범하느냐에 따라 증상 부위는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요추 4번 신경의 경우 허벅지 바깥쪽과 무릎 앞쪽에, 요추 5번 신경의 경우 종아리 바깥쪽과 발바닥 쪽에 방사통이 발생합니다. 3. 진단. 하지 직거상 검사나 대퇴 신장 검사를 통해 진단할 수 있지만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MRI 검사가 필요합니다. 4. 치료. 비수술적 치료로 약물요법, 물리치료, 신경절 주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경마비가 심각하거나 대소변 장애를 동반하는 경우처럼 일상생활에 장애를 주는 경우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탈출한 수핵을 제거하는 방식의 수술을 시행합니다. 최근은 내시경적으로 최소침습적인 수술을 진행하기도 합니다.